자, 이제 제자리로 돌아, 제자리. 제자리로 가겠습니다. 제자리. 자, 제자리로 가세요. 네. 네. 예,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제자리. 자, 이제. 자, 아유. 이제 뭐, 예, 정신 차리고, 저, 예, 정신 차리고. 어, 이제 많이 다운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어우, 예, 어우, 이제 많이, 많이 가져온 사람 얼굴에 그냥 웃음이 가득하시. <laughs>
나는 늦게 가서 많이 잃었어.
자! 자, 이제 제, 제 말 잘 들어요. 자, 이제 전략게임 투로 갑니다. 전략게임 투는 뭐냐면은, 아까는 가, 자, 오직 예수 가위바위보 했죠? 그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합니다. 무조건 인사를 해야 돼요. 오직 예수하고 가위바위보 하는데, 오직 예수 가위바위보가 아니야. 오직 예수 한 다음에 서로 눈을 마주치고 한마디 상대방에게 말합니다. 몇 장? 세 장? 오케이, 콜! 세 장 넣고 가위바위보. 두 장! 두 장 콜! 이해되죠? 이제는 뭐 다섯 장, 뭐 두 장 정해놓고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도박, 도박.
없는 사람은 할 수 없지 뭐. 나한테 와서는 뭐 받아가야지 뭐. 아, 저건 없어. 저거는 올인 없어. 올인 없어. 반드시 몇 장 확인하고 가위바위보. 그래서 제일 많이 딴 개인과 팀이 이기는 거예요. 이해되죠? 일어나서 붙으세요. 이제 몇 장, 몇 장, 몇 장. 오진예수 몇 장? 네, 오진예수 몇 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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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자, 일어나서 다른 팀하고 붙어야 돼요. 아, 이, 조금 방문했더라도 일어나서 우리 어른들이 다른 사람하고 인사도 하고, 예, 이럴 때, 예. 네. 자기 팀하고는 하지 말고 다른 팀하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전략 게임에 몇 장, 몇 장, 세 장.
장수가 맞아야 돼, 장수가. 근데 열두 장을 만났어요. 쉬세요, 이거 쉬세요. 아, 우리, 우리 아낌없이 다 주네.
예, 자리에 앉으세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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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앉겠습니다. 각자 자리로 돌아가세요. <laughs> 예. 자, 이제, 자, 각자 자리로 돌아갑니다. 아까 몇 조까지 있었죠?
뭐, 예? 자, 저, 자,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제 말 들어야 돼, 이제. 주먹, 주먹.
다리 안 주세요.
자, 주먹. 자, 제 말, 박수 세번 시작.
제가 많이
하나, 둘, 셋. 제 말을 들어야 돼. 그래야 게임이 돼. 자, 아직, 아까 마지막 조가 몇 조였어요? 몇 조? 아니, 여기 팔 조잖아. 자, 잘 들으세요.
네.
잘 들어야 돼. 일 조와 이 조가 붙어서 열 장이든 스무 장이든 누군가에서 상대방 걸 다 따와야 되고, 삼 조와 사 조가 붙고, 오 조와 육 조가 붙고, 칠 조와 팔 조가 붙는 거예요. 이해되죠? 붙어서 상대방 걸 누가 따든 다 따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양팀 일 조하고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 육 조 붙으세요. 칠 조, 팔 조. 붙어! 가위바위보! 뭐 열 장이든 스무 장이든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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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붙어, 붙어, 붙어. 어, 가위바위보. 뭐 다섯 장을 걸든 뭐 열 장을 걸든 오십, 뭐 다 걸든, 예. 한 명 대표. 예. 대표 한 명 대표. 예. 각조 일 조, 이 조 응원, 응원 서로 마주보고. 예. 열 장이다, 열 장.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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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가위바위보해서 붙어.
할렐루야. 아낌없이 다.
자, 칠 조하고 팔 조 뭐예요? 가위바위보.
에이. <laughs>
다 걸어, 그럼 다 걸어. 다 걸어. 열 장 걸, 걸, 받고 열 장. 예. 그냥 다 걸어, 올인.
아니 여기 남아 있으니까 우리 스무 장 안 될까?
자, 이제 빨리. 어, 예. 칠 조, 팔 조 붙고. 오 조, 육 조는 어떻게 됐어요? 오 조, 육 조. 오 조, 육 조. 누가 땄어요? 예, 정하시기 바랍니다, 양쪽에.
이제 총회장님이 하셔야지. 아니 열 장, 열 장.
예, 오 조하고 육 조. 예.
가위바위보 하셨는데 기도는 반칙이지. <laughs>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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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제, 자, 이제 일 조, 이 조 이긴 팀 나오고 한 명 나오고, 삼 조, 사 조 이긴 팀 한 명, 오 조, 육 조 한 명, 칠 조, 팔 조 나오세요. 자, 네 명 나옵니다. 네 명. 자, 오늘의 우승팀 뽑습니다.
여기 다, 다, 다 우리가 붙이면
다, 다 석권해버렸어 우리가.
예?
다 석권했다고 이제.
그러니까 대표로 한 명이 다 가지고 나오라고.
예, 한 분 남아요.
제일 많이 가지고 계신 분. 제일 많이 계신, 예. 자, 일단은, 예, 가지고 나오세요. 어, 여기 왜 없어? 오 조, 육 조는 없어요?
우리가 샀어요, 다.
다, 다 쓰려? 그럼 세 분만, 세 분만. 자, 그러면 여기 몇 조?
어, 나오시라고.
칠 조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합니다. 칠 조 화이팅! 몇 조요?
사조, 사조.
사 조 화이팅! 이, 이, 이 조? 이 조 화이팅! 자, 이제 서로 와서 인사합니다. 서로 인사하세요. 세 분. 어디 가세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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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한 팀만 나오셨어요. 한 팀만, 한 명. 한 명. 예, 예. 자, 예. 어, 예. 자, 아, 나왔죠? 서로 인사합니다. 인사 먼저 하세요. 오직예수, 예, 오직예수님, 예. 그냥 세 분에서 이거 몇 장, 몇 장 쉬고 일어나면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 비슷해. 그래서 가위바위보에서 어, 삼 판 이 승으로 이긴 팀에게 다, 이긴 팀에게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괜찮죠? 네, 좋습니다. 서로, 어, 하고. 아, 일단은 그냥 삼 판 이 승이니까, 아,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삼 판 이 승. 예, 자, 해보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하면 되는 거 아시겠죠? 예, 안 내면 진 걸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와, 이겼죠? 와. 예, 칠조 화이팅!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어, 그럼 가위바위보 해야죠. 가위바위보 해야죠. 가위바위보. 자, 시, 시, 여, 여기서 이기면 끝나는 거고, 여기서 이기면 여기 한 판 더 기회가 있는 겁니다. 자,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아, 한 번 더. 시작! 가위바위보! 어, 자, 시작! 아니, 아니, 가위, 아니, 아니. 삶의 모든 건 리듬이 맞아야 돼. 자, 시작! 가위바위보! 어, 예, 승리, 승리, 승리. 예, 예. 어, 이쪽 주시고, 예. 오, 예. 이거 집에 가서 잘 보관하시기 바라고요. 이거. 예. 일단은 오늘 우승한 소감.
아우, 네, 저 이런 자리 처음이고 우리 박도신 목사님 덕분에 또 이런 자리 불러주셔서 우리 워십팀하고 같이 왔는데 또 이런 경험을 얻게 해주셔서 여러 어르신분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강영준 목사님, 선물 하나, 이거 성경 이거 예, 선물 예, 일 등 한 분에게 예, 전달.
아, 예, 총장님 전달, 총장님.
총장님이 총장님이 전달. 예.
예, 예, 비싼 겁니다, 이거 저.
예, 총장님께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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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세트.
프리세트.
예, 예. 박수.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이 저기 일 등한 칠 조에게는 동남아 오박 육 일 갈 때 먹을 거 어, 갖다 드릴 테니까 가져가셨다가 여행 갈 때 푸짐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떻게 즐거웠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운영하는 학교가 있어요. 치매 예방 학교가 있는데 거기 교가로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동작을 좀 따라할까요? 자, 고마, 우리 수화로 고맙습니다가 이겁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행복하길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넌지시 오늘 한번 음악에 맞춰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로, 좌우로 내려옵니다. 다 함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역사나 그대께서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사랑 제가 어찌 박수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좋은 날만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우리 성령님께서 늘 지혜와 명철과 분별력을 주셔서 제 입을 통해서 여러분 즐거운 시간 가졌 즐거웠나요? 네, 우리 어, 어, 저는 내일 아침에 강의가 있어서 이제 가봐야 돼서 끝까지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내일 끝날 때까지 모두가 건강하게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어, 우리 신년 어, 저기 끝날 잘 끝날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으로 다시 서울로 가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우리 이성우 목사님, 네, 찬양 한 십 분 정도 하고 바로 사회자님 나오시겠습니다. 자, 우리 장진원 교수님은 이 스피치나 그다음에 치매 예방, 그다음에 건강 웃음 치료사이고, 어, 아주 최고 학부를 나오셨는데, 예, 지금 예, 신학 박사 공부를 하시면서, 어, 강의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이것보다 훨씬 더 이제 프로그램이 많은데 다음에 또 집중 이제 우리 건강을 위해서 목회자들 위해서 한번 또 별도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김종철 대표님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신학 박사 공부도 하시면서 여러 이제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기업가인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장진원 교수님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기 우리 저 <laughs> 증경 총회장님, 장진원 교수님이 선물 하나 신학 박사님 되시라고.
할렐루야.
<laughs> 장진원 교수님. 예. 야, 우리 저 증경 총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김종철 대표님 일로 오세요. 김종철 대표님. 예, 우리 이제 앞으로 유능한 기업인인데요. 앞으로 더 이제 멋진 선교사님 될 겁니다. 제가 신학 박사 받습니다. 자, 예, 예, 예. 자, 진행해 주세요.
그럼 제가 몇 분까지 할까요?
예, 예, 예. 십 분 정도. 예, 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귀하신 목사님들하고 함께 찬양하게 되니까 너무나 즐겁습니다. 우리 다 여기 모니터가 없어서 그냥 다 아시는 찬양들을 조금 선별했습니다.
예.
우리 같이 아시는 거니까 기쁜 마음으로 지금 받은 그 느낌.